샬롬, 여호수아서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으로 십일월 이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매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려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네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벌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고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희를 대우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은 대부분 기생 라합에다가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기생 라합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반응함으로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얻었다로 연결하기도 하죠. 그러나 저는 오늘 좀 다른 측면에서 살펴보길 원합니다. 그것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전에 정탐꾼을 보낸 사건에서 살펴보길 원하는데, 보편적으로 정탐꾼을 보내는 이유는 그 상황을 알기 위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는 것으로, 진군하면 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낸 사건에서 그렇지 않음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람이 해야 될 일들이 있음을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부터 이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들이 이 여리고성에 들어오자마자 발각됩니다. 이 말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면 여리고성이 그만큼 경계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를 우리는 기생 라합의 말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상천하지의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도 되지만 땅의 하나님도 되기 때문에 이들의 간담이 녹았다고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 또한 그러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땅, 그 약속의 땅을 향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 안에서 말이죠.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을 가슴 깊이 새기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진군할 때부터 우리의 대적들은 그 사실을 알고 경계하고 있을 뿐 아니라 그들은 간담이 녹은 상태이고 우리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가 어떤 분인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마음을 우리 가슴에 새깁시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으로 그렇게 세워가는 오늘 하루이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